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 장애계는 이 장애 등급제와 부양의무자 기준 전면 폐지를 촉구하는 투쟁 결의대회를 열었는데요. 대통령 선거를 앞둔 시점에 장애계의 외침은 그 어느 때보다 강했다고 합니다. 이명아 기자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장애인 등급제 폐지하라! 부양의무제 폐지하라! 장애인 수용시설 폐지하라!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없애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장애 인권 등 백구십사 개의 단체가 모여 사이공 장애인 차별철폐 투쟁 결의대회를 열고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평등한 세상을 위해 장애 등급제, 부양 의무자 기준, 수용시설을 반드시 폐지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오늘로 장애 등급제 부양의무제 폐지 투쟁한 육천칠백사 일의 농성장에 와서 조금이라도 진실성이 있으면 이곳에 와서 같이 이야기도 하자, 간담회도 하자라고도 제안을 했습니다. 또 그렇게만 이야기하면 너무 부담스러울까 봐 그래서 또 이렇게도 제안했어요.
사일공 장애인 차별철폐 공동투쟁단은 다가오는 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후보들이 발표하는 장애인 복지 공약에 대해 언급하며 수많은 공약에도 정책 실행을 위한 예산에 대해서는 정확한 언급이 없어 실행 의지가 보이지 않는 허울 좋은 빈 공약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장애 등급제 폐지한다면 폐지하면 되는데 부양의무제 폐지하겠다는데 꼼수가 둘 다 숨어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폐지하겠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하고 있는데 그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단체는 인간다운 삶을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다고 의지를 전했습니다.
우리는 얼마 후면 새로운 정부를 맞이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새로운 정부에게 끊임없이 끈질기게 장애 등급제 폐지를 요구하고 싸워야 할 것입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동지들이 똘똘 뭉쳐서 끝까지 투쟁한다면 우리의 힘든 날, 고통스러운 날은 지나갈 것이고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찬란한 아침을 맞이할 거라는 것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화입니다.
제삼십칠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 중앙정부와 각 지자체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은 장애아동 보육과 특수교육 인프라 확충을 중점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 차원의 제삼십칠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참석한 가운데 서울 육삼 빌딩에서 열렸습니다. 중앙정부 행사 외에도 전국에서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열린 가운데 광주광역시에서는 윤장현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복지 유공자 표창과 장학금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충청북도도 이시종 충북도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 인권 헌장 낭독과 유공자 표창, 한마당 행사 등이 열렸으며 이시종 충북도지사는 복지 충북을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상북도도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열고 모범장애인과 장애인 복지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이 밖에 경기도 양주시도 이성호 양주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열어 유공자 표창과 축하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투표는 국민 모두의 권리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장애인들은 한 표의 권리를 행사하기가 쉽지 않다고 호소하는데요. 이유가 무엇인지 황현희 기자가 전합니다.
십구 대 대통령 선거의 사전투표소인 서울의 한 주민센터입니다. 민원인이 몰리는 일 층 공간이 좁아 이 층에 투표장을 마련했는데 이 건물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때문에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은 투표장에 가는 것부터 부담입니다.
투표 나이가 된, 된 지가 이십 년이 좀 넘는데 선거를 한 두 번밖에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층에 되어 있고 그 엘리베이터가 당연히, 당연히 기본적으로 없어요. 기본적으로 없어서 투표를 포기한 적도 있었고 남들한테 피해, 피해 주면서까지 내가 선거해야 되나 뭐 이런 사실 그런 자괴감 같은 게 좀 있어요.
실제로 서울 시내 사전투표소로 지정된 사백이십사 곳 중 사십 퍼센트 정도인 백육십 곳은 이 층 이상에서 투표가 이뤄지는데도 승강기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장애인 단체 등은 선거법에 따라 설치된 일 층의 임시 기표소만으로는 진정한 참정권 행사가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비장애인들처럼 똑같이 그냥 가서 열람하고 표를 찍고 그다음에 투표함에 넣고 이러한 행동을 똑같이 하지 못하고 접근권 때문에 할 수 없다라는 게 가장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 밖에 선거 공보물과 티비 정책 토론의 수어 통역, 장애인 시설 내 투표 등에서도 배려가 부족해 비장애인과 동등한 유권자로 보는 인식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황현희입니다.
이천십칠 강릉 세계 장애인 아이스하키 선수권 대회가 모두 끝났죠. 정말 기분 좋게 우리 대한민국이 이 대표팀이 이천십팔 평창 동계패럴림픽에 자력으로 출전권을 따냈습니다. 정두리 기자입니다.
이천십칠 강릉 세계 장애인 아이스하키 선수권대회 A풀에 출전한 대한민국 대표팀이 동메달과 함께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 출전권을 확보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강릉 하키센터에서 일곱 개 팀이 출전한 가운데 개막한 대회는 예선전을 거쳐 지난 이십일 순위 결정전이 진행됐고 대한민국은 노르웨이를 만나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두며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일 피리어드에서 이주승, 김영성 선수가 두 골을 성공시켜 주도권을 가져온 대표팀은 삼 피리어드에서 정승환 선수가 세 번째 골을 만들었습니다. 이어 노르웨이가 두 점을 쫓아왔지만 결과는 삼 대 이. 동메달의 주인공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아, 일단 우리 팀도 어떻게 보면 그 전에 은메달도 있었지만은 일단 저희가 하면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좀 얻었고요. 예, 더 일 년 동안 준비하면 다음엔 꼭 결승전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대표팀은 이번 대회를 통해 평창 자력 출전권을 확보하고 강호들을 상대로 한 경기력 강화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시켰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거기에 대해서 많이 따라오고 그 결과가 오늘 결과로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미국 캐나다 상위팀과의 연습 경기를 계속 치러가지고 그 격차를 좀 줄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팀의 동메달 결정전은 복지티비를 통해 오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 녹화 방송됩니다. 한편 이번 대회를 끝으로 테스트 이벤트를 마친 평창 조직위원회는 지난 십팔일 테스트 이벤트 결과와 함께 평창 패럴림픽 준비 상황 브리핑을 갖고 균형 있는 준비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평창올림픽과 패럴림픽 두 개의 대회를 모두 준비하고 있는 조직위원회의 사무총장으로서 패럴림픽의 성공이 진정한 올림픽의 성공이자 완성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직위원회는 아이피씨와 국내 법령에 맞춘 편의시설과 이동지원 등 준비가 진행 중이며 패럴림픽 홍보를 통한 관심 유도에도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두리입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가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협회는 앞으로 사회복지사들이 주도하는 복지국가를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의 앞으로 계획을 박준성 기자가 듣고 왔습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가 창립 오십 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협회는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아 사회복지사의 날을 기념하고 제이십 대 한국사회복지사협회장 취임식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협회는 지금까지 사회복지사 전문성 제고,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을 비롯해 사회복지사 권익 증진이라는 기본적인 사명에 더하여 사회복지사들이 주도하는 복지국가 운동을 통해 보편적 복지국가 건설에 나서고자 합니다.
협회는 당당한 사회복지사, 대한민국 복지의 힘찬 미래를 열어갑니다를 협회 오십 주년 기념 슬로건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국민복지 향상을 위한 사회복지사 전문성 강화와 사회복지사 권익 증진을 위해 힘쓸 예정입니다.
사회복지사가 행복해야 우리가 사회가 행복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낮은 처우, 과도한 업무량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한편 기념식에서는 우수 사회복지사들에게 공로상과 표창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준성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 대선 후보별 장애계 관련 공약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 장애인복지발전 정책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는 장애인복지지출 재정 확대와 중증장애인 자립지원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에서 토론자들은 사회서비스 공단 설립과 임금 보조제도 도입으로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한편 토론회에 참가한 복지부 관계자들은 고용노동부와 유사 중복사업 문제나 기획재정부의 입김에 의해 예산이 좌우되는 현실을 주장하며 이 토론회 참가자들의 시각과 큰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한국교통장애인협회가 이천십칠 년도 뺑소니 교통사고 추방대회와 교통정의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한국교통장애인협회는 매년 경찰청에서 선정한 뺑소니 교통사고 처리 실적 최우수 관서에 대해 교통정의상을 시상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천안 서북경찰서 교통범죄수사팀이 선정했습니다. 아울러 한국교통장애인협회는 전국의 시군구협회와 지회에 대한 교통안전공로상에 부산광역시협회와 경주시 지회를 시상했습니다. 최근 장애계 문화 영역이 다양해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이 올해 하반기에 선보일 예정인 창작 뮤지컬 이 비상에 대한 작품 제작 발표회를 가졌는데요. 특히 배우 황정민이 뮤지컬 제작에 힘을 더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명아 기자입니다.
그림이 춤을 추고 시가 말을 하는 특별한 공연이 제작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의 문화 가치를 공유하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창작 뮤지컬을 만들기 위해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과 한국장애인표현예술연대가 창작 뮤지컬 비상을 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곳에서 브로드웨이에서 제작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최고의 뮤지컬을 제작하는 것이 저는 저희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의 많은 장애인들이 장애인 뮤지컬을 보려면 대학로에 있는 이음센터에 와서 이 비상이라는 뮤지컬을 보는 그런 멋진 뮤지컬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특히 이번 작품의 홍보대사로서 활동하게 된 영화배우 황정민 씨도 뮤지컬이 대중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돕겠다고 전했습니다.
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laughs> 제가 어, 어, 작은 저의 작은 보탬이 이 비상이라는 작품이 얼마나 크게 작용할지 모르겠지만 어, 공연하기 전까지 어, 그 일반 분들이 더 많이 이 작품에 대해서 관심 갖고 알 수 있도록 제가 어, 훌륭히 홍보대사로서 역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술로 하나 되는 사회를 희망하며 제작되는 토탈아트 창작 뮤지컬 춤추는 그림 말하는 시 행복 찾는 음악 비상은 오는 십일월 그 첫 번째 도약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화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이시디 나라들 가운데 한국 학생의 행복도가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 오이시디가 회원국을 포함한 전 세계 칠십이 개국 열다섯 살 학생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한국은 십 점 만점에 육 점 삼육 점을 기록했습니다. 한국 학생들의 만족도가 낮은 것은 학업과 장래에 대한 높은 부담감이 영향을 끼쳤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서울문화재단이 일상생활에서 거리예술을 시민들이 만날 수 있도록 오는 유월까지 거리예술 시즌제를 진행합니다. 거리예술은 서울 코엑스와 서울숲, 보라매 공원에서 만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서울문화재단 홈페이지나 서울거리 예술창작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대상자 욕구에 기반한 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해 이달부터 생활복지 통합정보 시스템을 시작했습니다. 생활복지 통합정보 시스템은 복지 담당자가 언제 방문했는지, 기관에서 만난 대상자의 욕구가 무엇인지, 어떤 복지 자원을 제공했는지, 그리고 복지시설과 공공기관 간 복지자원이 무엇인지 서로 공유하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서울시가 시각장애인들의 독서활동 확대 지원을 위해 올해 열한 개 시각장애인 도서관의 대체자료 제작비와 운영비 등 팔억 원을 지원합니다. 한편 서울시는 지원금의 육십 퍼센트를 열한 개 도서관의 기본 경비로 균등 배분하고 사십 퍼센트는 전년도 운영실적 평가 결과에 따라 차등 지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 신규 공중보건의사 백팔십 명을 농어촌 등 의료 취약 지역에 집중 배치했습니다. 특히 올해 의료 취약지로 지정된 거제시 응급의료기관에 한 명을 배치하고 고성군 응급의료기관에 한 명을 추가 배치했습니다. 경남은 앞으로도 공중보건의사 배정 시 농어촌 보건기관에 우선 배치해 농어촌 의료 인프라 확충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함평군이 장애인 콜택시 이용률이 낮은 지역에 차량 한 대를 고정 배치해 장애인의 이동 편의 개선에 나섰습니다. 함평군은 이달부터 장애인 콜택시 한 대를 월야면 달맞이 문화센터에 고정 배치해 인근 지역 장애인들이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 밖의 소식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 주 장애인 신문 브리핑입니다.
한 주간의 복지계 소식을 장애인신문과 함께 다시 짚어봅니다. 장애인신문 천백팔십구 호에서는 이천십칠 대선 장애인연대가 출범해 열다섯 개 요구안을 발표했다는 기사를 가장 먼저 전했습니다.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과 총연합회 등 천사백여 개 단체가 참여한 대선 장애인연대는 장애인의 안전한 삶 보장과 사회 참여 확대, 인권 향상과 권익 증진 등 공약을 구성해 각 정당 대선 후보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특히 지난 십삼 일 출범식이 진행된 자리에는 대선 후보와 정당 관계자들이 참석해 장애계 공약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다음은 선거철마다 지적되지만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는 장애인 참정권 보장에 대한 기사입니다. 선거 정보 접근성에서부터 투표소 접근성까지 국민이라면 당연한 권리이자 의무인 선거 과정에서 차별받고 소외돼온 장애인들. 이에 장애계는 배려가 아닌 당당한 권리를 주장하며 편의 제공을 촉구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마지막은 장애인 차별금지법 십 년을 맞아 판례를 통해 법의 빛과 그림자를 살펴본 특집 기사입니다. 이천팔 년 시행된 장애인 차별금지법은 그동안 유의미한 판례가 있었던 반면 낮은 법 적용률이 아쉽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으며 기사에서는 여러 판례를 통해 법의 역할과 앞으로 개선돼야 할 부분을 분석적으로 담았습니다. 더 자세한 뉴스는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치열한 우주개발 경쟁으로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던 시절. 천부적인 두뇌와 재능을 가진 이들이 나사 최초의 우주궤도 비행 프로젝트에 선발된다.
하지만 흑인이라는 이유로 팔백 미터 떨어진 유색인종 전용 화장실을 사용해야 하고 여자라는 이유로 중요한 회의에 참석할 수 없으며 공용 커피포트조차 용납되지 않는 따가운 시선에 점점 지쳐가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사회적 차별이 심했던 미국에서 남다른 재능을 가졌던 세 여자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히든 피겨스. 실제 나사에서 근무하며 우주탐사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세 흑인 여성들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는데요. 견디기 힘든 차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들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이 관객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서른두 살이지만 일곱 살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주인공 인우가 우연한 기회로 천재적인 두뇌를 소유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뮤지컬 미스터 마우스. 오는 오월 십사일까지 동숭아트센터 동숭홀에서 공연되며 장애인과 국가유공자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공연장에는 장애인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랫동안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가수 이문세와 특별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콘서트 이천십칠 시어터 이문세가 팬들을 찾아옵니다. 오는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공연되며 공연장에는 장애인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 코너는 발달장애인 진행자가 직접 방송기사를 쉽게 만들고 참여하는 코너입니다. 안호준이 전하는 모두가 알기 쉬운 뉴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모두가 알기 쉬운 소식의 안호준입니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봄이 온 걸 확실히 느낄 수 있는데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바깥 활동이 많으시죠? 바깥 활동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손 씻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손만 잘 씻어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데요. 손은 우리 몸에서 세균과 가장 많이 닿는 부분입니다. 유행성 눈병이나 독감, 식중독 같은 병도 손만 잘 씻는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요즘같이 황사나 미세먼지를 자주 접할 수 있는 시기에도 손 씻기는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손을 어떻게 하면 잘 씻는 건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비눗물로 손바닥과 손바닥을 맞대고 싹싹 비빕니다. 그리고 나서 한 손바닥으로 다른 손등을 꼼꼼하게 비벼줍니다.
그리고 나서 손가락 깍지를 끼고 비벼줍니다. 맨 마지막으로는 손가락 끝을 다른 손의 손바닥에 문지르면서 손톱을 씻어주는 건데요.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 손을 여러 부분을 꼼꼼히 씻어준다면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여러 가지 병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을 줄일 수 있답니다. 꼭 알아두시고 손 씻을 때 한번 해보세요.
대선 후보들이 장애인의 날을 기점으로 이 장애인 관련 주요 공약을 발표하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들은 이 표심을 끌기 위한 공약이 아닌 장애인 당사자와 그 가족들의 마음과 생각을 전적으로 공감하고 반드시 그 공약을 지켜야 합니다. 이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